사람 때문에 웃고 사람 때문에 울고 우리는 늘 관계 속에서 흔들립니다. 가까이 다가갈수록 상처받을 가능성도 커지지만 그렇다고 마음을 닫을 수는 없습니다. 중요한 건 어떤 인연에 어느 만큼의 마음을 써야 하는지를 알아가는 일입니다. 모든 사람에게 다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. 인생 쉼표는 당신이 가는 길마다 평안히 함께하길 기도합니다. 모든 인연을 다 품으려 하지 마세요. 그렇게 애쓸수록 가장 소중한 나 자신이 자꾸 뒤로 밀립니다. 좋은 관계는 내가 나답게 있어도 편안한 인연입니다. 말을 아끼지 않아도 불편하지 않고 침묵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관계. 그런 인연은 얻으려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곁에 남습니다. 사람을 잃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잃는 것이 진짜 두려워야 할 일입니다. 관계 속에서 상처받았다면 이제는 나를 먼저 지켜야 할 때입니다.